지금부터 시험을 준비하며 쌓인 긴장과 불안을 내려놓고 집중력을 회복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편안한 자세로 잠시 집중해 주세요. 지금 이 순간 내가 해야 할 일은 집중하는 것뿐입니다. 혹시 따라하기 어려운 문장이 있다면 억지로 따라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편한 문장만 조용히 마음속으로 받아들이세요. 나는 지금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상태다. 나는 오늘 해야 할 공부를 차분히 해낼 수 있다. 지금까지 쌓아온 시간이 헛되지 않았음을 안다. 나는 이해한 만큼 문제를 정확하게 풀 수 있다. 나는 아는 문제를 침착하게 마친다. 모르는 문제가 나와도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. 나는 다시 집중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. 나는 조급해하지 않는다. 내 속도로 충분히 준비하고 있다. 틀린 문제는 내 실력을 더 단단하게 만든다. 나는 반복할수록 점점 더 완전해진다. 나는 시험장에서 내가 공부한 것을 차분히 꺼낼 수 있다. 나는 오늘의 공부를 오늘의 나에게 최선을 다해 마친다. 지금 이 순간의 집중이 결과로 이어진다는 것을 믿는다. 나는 끝까지 준비하는 사람이다. 나는 이번 시험을 차분하고 안정적인 마음으로 마주한다. 나는 충분히 준비하고 있다. 결국 나는 합격한다. 격차를 뛰어넘어 압도적인 격차를 만들다. 초격차.